오늘 마감할 때가 됐네요. 시초가부터 볼까요? 오늘 매매한 거 제일 많이 간 건 에이프로젠. 네, 상한가 가려고 그러네요. 토탈소프트도 관심 종목으로 보라고 그랬죠. 요것도 십오 퍼센트 같고, 화천기계도 시초가로는 괜찮았죠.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 떨어졌고, 동국산업, 동국산업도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고, 그 외에는 보면 뭐 삼보산업도 삼 퍼센트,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 점 오 퍼센트, 이 퍼센트 이상 간 종목들은 그거네요. 장중 단타 장이 안 좋았는데 어쨌든 툴젠이 잘 많이 갔네요. 십 퍼센트 넘은 종목 툴젠, 덕성, 결국 상한가 갔죠? 오늘 제가 갈 것 같다 그랬죠. 올라가기 전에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. 올릴 것 같은데 이러고. 그 다음에 제주은행도 팔 퍼센트 정도, 이렌시스 팔 퍼센트, 십 퍼센트 넘은 건 한 두 종목, 팔 퍼센트 넘은 게 한 두 종목, 이에이트 이거 눌러주고 다시 올라갔어요. 육 퍼센트, 우리바이오 삼 퍼센트, 나머지는 장이 안 좋아서 한 다섯 종목은 손절이 나왔네. 제주은행 두 번 추천했다고? 지금 떨어지네 또. 에이프로젠 바이오도 올라가네.